미식의 도시 대구광역시. 이름난 지역 음식이 많은 만큼 현지의 입맛 또한 까다로운데요. 그런 곳에서 맛 하나로 유명세를 떨치고 있는 메뉴가 있다는데 그게 뭘까요?
일단 먹어봐야 돼요. 일단. 예. 설명이 필요 없어요.
대구하면 이 막창집이에요?
아니요, 여기 맞는 거
매운갈비찜, 납작만두.
아니에요. 아니에요. 대구에서 유명하다고 대구 음식이 아니에요.
하루 매출 400만 원. 숫자로 인기를 증명하는 이곳의 비밀은 매일 아침 드나드는 장소에서 찾을 수 있답니다. 수조를 꽉 채우고 있는 이것은 이맘때 가장 맛있는 가을 제철 낙지입니다.
살아있는 낙지가 원래 맛있잖아요. 근데 숯불에 구워 드시면 진짜 맛있어요.
낙지와 숯불의 만남, 향긋한 마늘과 불맛 입은 산낙지 구이가 인기의 1등 공신. 그러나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첫인상부터 남다른 메뉴, 숯불 모둠 닭갈비는 세 가지 닭고기를 맛볼 수 있는 매력이 있다고요.
처음 드셔보신 분들은 이건 뭐지? 하고 드셨다가 추가로 주문하시고 또 주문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래요?
네.
대구를 사로잡은 숯불구이 최강 조합. 이건 바로 형제의 손에서 시작됐습니다. 음식에 대한 철학과 반짝이는 아이디어가 담긴 레시피. 여기에 깊은 우애를 자랑하는 두 사람의 시너지로 맛을 완성했다는데요.
동생하고 일하면 뭐가 좋은 거예요?
동생하고 일하면 좋죠. 가족인데요. 근데 주방 일할 때는 살짝 빠져요. 우리 지안이가 음식할 때만큼은 깐깐하고 고집이 세요.
주방에는 못 들어오게 합니다. 고집쟁이거든요. 주방에는 제 선, 홀은 형이 선, 다 구분 지어놨습니다.
낙지!
닭갈비 크로스!
플러스!
에너지 충전하는 메뉴부터 호불호 없이 누구에게나 사랑받는 메뉴까지 송지훈, 송지환 형제 승부사의 숯불 마늘 산낙지 구이와 숯불 모둠 닭갈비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대구광역시 수성구. 이 집의 든든한 대들보 역할을 하고 있다는 첫 번째 주자는 바로 산낙지인데요. 싱싱함으로 주변을 장악합니다. 그야말로 힘이 천하장사죠.
오!
이야! 오!
어이구. 네, 국내산입니다. 지금 서해에서 조금씩 올라오고 있거든요.
원래 낙지를 잘 아세요?
형이랑 저랑 고향이 마산인데 어릴 때부터 이걸 먹어가지고 대구에 와서 여기 주위의 사람들한테 알려주다 보니까.
손발 척척 맞는 바다마을 형제가 경험, 노하우, 추억을 담아서 익숙한 듯하지만 특별한 음식을 만든답니다.
형님아! 7번 나왔습니다.
부름받고 출동한 산낙지, 짭조름한 마늘 양념옷을 입고 손님상에서도 싱싱함을 자랑합니다.
살아있는 거예요?
예, 살아있는 거죠. 냉동하고 천지 차이죠, 이게. 스태미나의 최고입니다.
한눈에 알 수 있는 낙지의 생동감, 그 진가는 이제부터인데요. 화로 위 숯불구이로 변신한 산낙지는 양념이 살짝 눌어붙고 지글지글 익기 시작하면 처음 먹는 사람도 구미가 당긴답니다. 특히 낙지에 잘 어울리는 불향을 입혀주는 게 구움 포인트. 그런데 낙지를 하나 둘씩 불판에서 꺼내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이거를 왜 다시 이렇게 빼요?
낙지는 살짝 구워야 맛있어요. 너무 많이 구우면 맛이 없어요. 그리고 저희가 이 마늘 소스거든요. 낙지랑 너무 잘 어울려요.
겉에 마늘 소스가 타지 않게 살짝 익혀 촉촉한 수분은 그대로, 부드러운 식감이 중요하기 때문이죠. 최고의 타이밍에 먹는 낙지 한 점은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여기서 한 가지 팁은 취향껏 좀 더 구우면 쫄깃함과 향이 한층 더해진다는 것.
산낙지로 하는 음식점들이 많아요?
아니요. 대구에서 많이 못 봤는데 여기는 이색적으로 이렇게 구워져서 좀 자주 찾게 되는 것 같아요.
여기 무언가 시선을 뺏는 게 있나 본데요. 아니, 이건 둥그스름한 모양이 혹시 낙지머리 아닙니까?
아니, 낙지 머리도 먹어요?
그럼요. 지금 머릿속에 들어있는 게 이게 바로 흑진주예요, 이게. 아는 사람들은 다 알아요. 이게 흑진주라는 거거든요.
입에 넣는 순간 싱싱한 게 딱 달라요. 티가 나.
신선한 낙지에서만 얻을 수 있는 별미 중의 별미 낙지머리. 한번 맛보면 특유의 향과 고소한 맛을 잊을 수가 없답니다. 그런데
주문하신 닭갈비 세트 나왔습니다. 저기 놔드릴게요.
저희 닭갈비 세트 시켰는데 종류가 진짜 다양하네요. 닭갈비, 닭목살, 닭똥집 이렇게 세 종류 해가지고 다양하게 잘 나오네요.
자, 숯불 위에 두 번째 주자 모둠 닭갈비가 등장합니다. 구워야 맛이 배가 되는 메뉴죠. 순서는 굽는 사람 마음대로 세 가지 종류 차례대로 불판에 올리면 서로 다른 식감과 맛이 주는 환상의 하모니를 느낄 수 있답니다.
낙지도 맛있는데 닭갈비 종류별로 진짜 정말 너무 맛있어요. 직접 사장님이 양념을 다 하셔가지고.
닭갈비 뭐 흔한 맛일 텐데.
아니요, 저 여기는 달라요. 진짜 달라요.
음식에 일가견이 있는 대구의 맛객들이 입을 모아 칭찬하는 닭갈비는 강렬한 불맛은 기본이요, 자꾸 먹고 싶은 중독성이 그 특징이랍니다. 여기에 하이라이트 닭목살은 특히 직접 만든 양념이 인기 비결인데요. 근데 닭목살은 어떤 매력이 있는 겁니까?
여기 닭목에 있는 살이에요. 뼈를 발라낸 거예요.
그래요?
순살이에요, 순살. 이 닭목살이 드셔보시면 식감이 쫄깃하면서 부드러운 아주 독특한 식감을 가지고 있거든요.
뼈에 붙은 고기가 가장 맛있다고 하죠. 쫄깃한 식감에 감칠맛 나는 양념, 먹기 편한 순살인데 한입 크기까지 완벽하니 호호 불어 입 안에서 천천히 식혀먹는 게 숯불구이의 묘미죠.
많이들 찾아보신 거네요.
조합 자체가 특별하다 보니까 많이들 찾아오십니다. 숯불 낙지랑 숯불 닭갈비를 동시에 판매하는 곳이 잘 없거든요.
따로 또 같이 낯선 듯 잘 어울리는 낙지와 닭갈비. 형제 승부사는 이 색다른 조합의 인기를 매일같이 실감하고 있다는데요. 뭐 조합도 조합이지만 맛의 활용 점정은 산낙지를 둘러싼 다른 요소에 있다고요.
기본적으로 낙지가 싱싱한 것도 있는데 소스가 한몫하는 것 같아요, 진짜.
소스요?
네, 이 마늘기름 소스가 낙지의 맛을 한층 북돋아주고 있어요.
훨씬 더 담백합니다. 참기름의 어떤 느끼한 맛보다는 약간 고소한 맛, 약간 담백한 맛 이런 맛이죠. 맛있어요.
시간을 돌려 승부사의 주방. 요 마늘 소스가 엄청난 호평을 받고 있는데 무슨 특별한 이유라도 있는 걸까요?
저희가 생마늘하고 기름으로 만든 마늘 기름 소스인데요. 낙지하고 정말 잘 어울려요.
자신 있게 내놓은 승부사표 마늘 기름 소스. 시작부터 진짜 통마늘이 등장하니 맛도 과정도 보통 소스와는 다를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런데 이때 담당 PD에게 뭔가를 보여주는데요.
네, 이거 영천 마늘이에요.
영천 마늘이요?
네, 영천 마늘이 향은 좋고 매운맛은 적어가지고 소스로 만들기에는 딱 좋거든요.
마늘이라고 다 같은 마늘이 아닙니다. 승부사가 자랑하는 영천 마늘은 알이 굵고 단단한 데다 매운맛이 덜한 명품 마늘. 이 마늘의 다음 작업이 들어갑니다.
이건 뭐예요?
버터예요.
버터요?
육쪽 마늘에 바를 거예요. 고소하게 만들 거거든요.
마늘과 버터라. 빵집에나 있을 법한데요. 이 조합에도 이유가 있는 법이죠. 버터가 마늘의 단맛과 향을 올려준답니다. 뒤이어 마늘 단면에 뿌려주는 이것은 다름 아닌 천일염. 소금을 뿌리면 마늘의 단맛이 강해지는데요. 과정이 거듭될수록 맛과 향이 궁금해집니다.
이거를 마늘을 찔 거예요.
아, 이거 찐다고요?
네, 그래야 마늘 맛도 더 좋아지고 버터 맛도 살아나고 단맛도 나거든요.
손질한 마늘을 밥솥에 넣고 이제 시간에 맡길 차례. 무려 8시간이 지나고 냄새까지 고소한 소금 버터 마늘이 완성됐습니다. 황금빛 나는 마늘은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버터랑 소금이 들어가서 달달하고 고소한 맛이 완전히 잘 뱄어요.
푹 쪄냈기 때문에 마늘의 알싸함은 사라지고 은은한 향과 달콤함만이 남았습니다. 한 김 식혀 사용하는데 마늘 껍질은 온기가 남아있을 때 벗겨야 한다는 게 형제의 노하우랍니다. 잠시 뒤 승부사가 다시 팬을 잡았습니다. 근데 이건 아무리 봐도 잘 모르겠는데요.
소의 기름인데요. 아주 부드럽고 고소해요. 이 기름을 사용하면은 마늘의 맛과 향을 올려주고 마늘의 매운맛. 그래서 마늘 맛이 맛있어요.
두태기름이요? 아, 그래요?
예.
고소하고 풍미가 강한 두태기름. 형이 기름을 끓이는 동안 동생도 바빠집니다. 기름에 다진 파를 넣기 위해서인데요. 풍미만으로도 그 명성이 자자한 두태 파기름. 뒤이어 건더기를 걸러내고 으깬 마늘에 섞어주면 한층 깊어진 풍미와 고소함을 담은 특제 마늘 기름 소스가 완성됐습니다. 그 음식의 비법만큼이나 두 사람의 사이도 유달리 각별해 보이는데요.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운동하러 가서도 형이랑 같이 항상 다니고 여기 장사도 항상 같이 하고 사람들 많이 놀라더라고요. 형제끼리 친하냐고.
일단 착한 사람? 사람으로서 착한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챙기게 되고 뭐 그런 거예요, 그냥.
그게 성격이겠죠?
네, 그게 성격인 것 같아요, 성격.
어릴 적부터 우애가 깊었다는 두 사람. 그 흔한 싸움 한번 해본 적이 없다는데요. 바늘 가는데 실 가듯 항상 함께였답니다. 그래서 형제가 만든 음식도 두 사람과 비슷하더군요. 시원시원한 형의 성격을 닮은 해산물 메뉴부터 부드럽고 순한 동생의 음식까지 더해져 대구 최고의 숯불구이 조합, 마늘 산낙지구이와 모둠 닭갈비가 탄생했습니다.
우리 형제가 만든 음식이 사람들한테 맛있다라고 표현되는 게 앞으로 쭉 계속됐으면 좋겠습니다. 성지훈! 성지현! 화이팅!
음식을 향한 뚝심과 추진력까지 닮은 승부사 형제. 오래도록 사랑받을 두 사람의 음식을 응원하겠습니다.